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본방송을 놓쳐서 재방송 시간을 찾느라 헤맨 적 있으신가요? 저도 첫 방송 날 약속이 겹쳐 결국 재방송을 볼 수밖에 없었는데 정확한 편성표를 미리 확인하지 못해 원하는 회차를 놓쳐 아쉬웠습니다. 이번 글에서는 2025년 최신 기준으로 한일가왕전2 재방송 시간표와 채널, 편성표를 정리해 드리니 놓치지 않고 꼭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저는 한일가왕전2 첫 방송을 보지 못했지만 다행히 MBN 플러스 재방송을 통해 원하는 회차를 챙겨볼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한국과 일본 가수들의 합동 무대는 다시 봐도 전율이 느껴졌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본방송을 놓치더라도 재방송과 OTT를 활용하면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한일가왕전2 재방송 시간표, 편성표, 채널 총정리, 2025 최신을 통해 본방송을 놓쳤더라도 어떻게 챙겨볼 수 있는지 확인하셨을 겁니다. 매주 화요일 밤 9시 50분 MBN 본방송은 물론 다양한 재방송 채널과 OTT까지 활용하면 소중한 무대를 절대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저처럼 아쉬움 없이 즐기고 싶다면 꼭 편성표를 확인해 두시길 권장드립니다.